스토리 글쓰기 일 강을 시작할게요. 스토리가 왜 필요할까요? 여러분, 요즘은 무엇을 파느냐보다 어떻게 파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왜냐면 지금은 바이올린을 가르치는 사람도 많고 반찬을 파는 가게도 많고 영어 수업도 넘쳐납니다. 똑같은 기능, 똑같은 상품이 넘치는 시대에 고객이 진짜 궁금한 건 이것입니다. 이걸 만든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 왜 이걸 만들었을까? 어떤 마음과 철학이 담겨 있을까? 사람들은 기능보다 스토리를 통해 가치를 사는 것입니다. 그 가치를 스토리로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단순히 맛있는 반찬입니다 라고 말하면 바로 가격 경쟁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이야기가 바뀝니다. 매일 반찬 투정하는 아이 때문에 엄마가 밤마다 울면서 고민했고 아이에게 꼭 맞는 반찬을 만들기 위해 백 번의 실패 끝에 완성한 레시피입니다. 이 순간 그 반찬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엄마의 마음과 정성이 담긴 이유 있는 상품이 됩니다. 이게 바로 스토리의 힘입니다. 스토리는 고객의 감정을 흔듭니다. 감정이 흔들리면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가치가 올라가면 선택됩니다. 즉, 스토리가 감정을 만들고 감정이 가치를 만들고 가치는 가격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토리가 제품의 가격을 결정합니다. 스토리가 사람을 움직이고 또 신뢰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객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 사람에게 배우고 싶어요. 저는 이 사람이 만든 걸 사고 싶어요. 그리고 그 감정을 일으키는 언어가 바로 스토리입니다. 단순 정보는 마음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의자는 인체공학 설계로 편안합니다 하는 것보다 우리 아이가 십 분만 앉아있어도 허리가 아프다고 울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오래 앉아도 편안한 의자를 직접 찾아서 만들었어요. 어떠신가요? 첫 번째는 정보를 파는 문장이고 두 번째는 신뢰를 파는 문장입니다. 결론적으로 사람들은 변화된 미래의 나를 삽니다. 그리고 그 미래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스토리입니다. 그러니 제품 설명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세요. 기능이 아니라 사람의 이야기로 말이에요. 마케팅에서 차별화된 핵심은 스토리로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토리는 고객의 마음을 흔들고 결국엔 내 상품의 가치가 올라가고 그래서 결국엔 선택됩니다.